할렐루야. 네. 무슨 마이크 있습니까? 아까 전에 누가 무슨 마이크 쓰던데 좀 갖다 주세요. 아, 기도합시다. 고마우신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유나이티드 두나미스 신학대학 대학원의 졸업식을 맞이해서 종이 와서 말씀을 전합니다. 아버지 기뻐하는 말씀 되게 해주시고 꼭 이들에게 필요한 말씀 되게 해주시고 성령으로 역사하는 오늘 졸업식이 되게 주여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우리 학장님께서 몇 분 하라고 하질 않았는데 이제부터 제 맘대로죠. 요즘은 하도 사람들이 짧은 걸 좋아해가지고, 예? 너무 짧은 거, 짧은 거. 목사님들 설교도 옛날에 한 시간씩 하고 할 때가 좋았는데 요즘은요 뭐 십오 분 넘으면 싫다 그러고 삼십 분 자리 일어나고. 여러분 그러나 그런데 기죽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네. 기죽지 마시고, 저는 순복음 신학교 우리가 다닐 때, 제가 뉴욕 순복음 신학교 다닐 때 우리 동, 동기, 동, 동기 동창이 일곱 명이었어요. 일곱 명들이 지금 졸업한 지가 삼십팔 년이 되는데 칠 명 중에 두 명이 남아있어요. 목회자가 나하고 또 다른 친구. 그런 저는 이제 순복음에서 하도 말을 안 들어가 쫓, 쫓겨나가지고 장로교로 왔는데, 응? 그때는 말을 안 듣는 줄도 몰랐고 그저 성령 충만하면 되는 줄 알고, 저는 사실 어, 예수를 처음 영, 영접했을 때 한국말 잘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전도는 하고 싶은데 전도는 하고 싶은데 하다 보면 자꾸 입에서 보면 욕이 나고 싸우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할 수 없이 깍대기에다가 길 깍대기에다가 예수 믿고 천당 가라고 써붙여가지고 Jesus have trust God 해가지고 써붙여가지고 예수 천당, 예, 예, 주 예수를 믿으라 하고 써가지고 뉴욕 거리를 한 십 년 이상 헤맸습니다. 그래서 저는 미국에서 예수 천당 김정도 목사인데 누가 나한테 이렇게 뭐 거창한 걸 달아줬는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졸업하는 우리 선지동산의 여러분들, 이제부터 나가면은 여러분들이 가는 곳에는 전갈도 있고 여러분들이 가는 곳에는 가시는 불도 있고 찔리는 어? 뭐, 모난 나무떨기 속에 여러분들을 보낼 겁니다. 그러나 기죽지 마시고 누굴 믿고? 예수만 믿고 예수만 바라보고 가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성경에 보면 예레미야 일 장에 보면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불렀을 때 여호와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부르시고 내가 너를 모태에서 지음을 받기 전부터 내가 택했다.
아이고, 아닙니다. 난 아이입니다. 아이라 말하지 말아라. 어? 아이라 말하지 말아라. 부족하다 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난 모른다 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난 어리다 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난 학벌이 부족하다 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만 전하는 나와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가라. 응? 너는 아이라 그러지 말라. 내 말을 네 입에 줄 테니까 너는 가라는 곳으로 가고 내가 전하라는 것을 전하라. 할렐루야. 이거 외에 할 것이 없어요. 잔재주 부리지 마세요. 학교 학벌 자랑하지 마세요. 오늘 우리 보면 교수님들 참 다 박사님들이신데, 예? 우리 박사가 목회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 할렐루야. 누가 예수를 얼만큼 사랑하고 그 예수를 누가 전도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은 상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순복음 신학교를 다니다가 순복음 신학교를 다니다가 말이 안 통해. 그런데 막 교실에서 성질나면 막 욕을 하고 이러니까 한 날 가니까 우리 학장님이요, 교실을 못 들어오게. 그 왜, 왜 그러니까, 아유, 그 김영재는 도저히 우리 학생들이 당신 때문에 학교를 다 나가려고 해서 안 되겠다 못 들어온대. 비켜라고. 당신 때문에 나 하던 사업도 다 팔고 다 했으니까 이제는 영 못 들어가면 당신도 들면 칠 거라고. 그래가지고 밀고 들어가서 혈기가 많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어느 날 성경을 읽다 보니까요, 재갈을 물어라 그러더라고. 어? 그 제 입에 재갈을 물어라 그래가지고 저 바닷가에 가서 아주 이쁜 조약돌 두 개를 주워가지고 입에 물고 학교를 다녔어요. 근데 세월이 많이 지났어요. 그 학장님을 이제 저도 어느 정도 목회를 하다가 만났어요. 그랬더니 김 목사, 내가 다, 당신한테 꼭 하나 물어보고 싶은 게 있다. 뭐예요? 자네는 왜 삼 년 동안 그렇게 어? 사탕을 물고 돌았냐 물어. 그래서 학장님, 사실 사탕이 아니고 내가 하도 혈기가 많아가지고 문제를 일으켜가지고 성경을 읽다 보니까 입에 재갈을 물어라 그래가지고 내가 돌을 물고 삼 년 다녔습니다. 그랬더니 학장님이 껄껄 웃으면서 난 그것도 몰랐다고. 여러분, 그래요. 오늘 선지동산을 떠나시는 우리 어, 네 명의 학생분과 두 명의 엠디비 졸업생들이신데 당신네들을 위해서 우리 교수님들이 눈이 오는 날도 비가 오는 날도 때로는 여러분들을 상담해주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삼 년 이상씩 다 고생하신 우리 교수님들 한번 오랫동안 여러분들 마음속에 기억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가 어떤 사람이 그래요? 다이, 두나미스 능력이죠. 예? 다이너마이트. 누가 능력자냐? 저는 누가 저한테 와서 능력, 능력이 뭐냐고 묻는다면요, 저는 이렇게 대답할 것 같아요. 손을 얹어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귀신 쫓는 것도 능력입니다. 앉은뱅이 일으키는 것도 능력입니다. 그런데 진짜 능력은 어떤 환경 속에서도 자기 자리 지키는 자가 능력입니다. 할렐루야.
아무리 큰 권능을 행하고 아무리 큰 목회라고 아무리 큰 유명한 사람도 기분 나쁘다고 무슨 환경에 지쳐서 자기 어떤 환경에 부딪혀서 자기 자리 떠나면 그 사람은 능력자가 아닙니다. 나는 목회를 삼십칠 년 한 자리에서 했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지금 세 개째 개척입니다. 이게 베이사이드에 보면은 실로암 장로교회 제가 개척한 교회입니다. 네, 실로암 장로교회, 그 다음에 포닉스 순복음교회, 그 다음에 지금 필라델피아에 있는 이 교회 삼십칠 년째 지금, 어, 종으로 있습니다. 예? 아직까지 종으로 있으면서 참 시시때마다 주의 종들에게 닥치는 시련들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저는 한국 문화를 모릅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여기서 컸었기 때문에. 그런데 문제가 뭔가 하면 예수님, 내가 만난 예수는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믿음이 뭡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게 믿음 아닙니까? 히브리서 십 장에. 그리고 내가 이걸 하면은 사람은 몰라줘도 나를, 내 하는 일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할렐루야. 예레미야야, 예레미야, 넌 어리다고 아이라고 말하지 말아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줄 테니 너는 내가 가라면은 가고 네, 내, 내가 전하라는 건 전하면 된다. 할렐루야. 그러면 네 말에 의해서, 네 말에 의해서 한 나라가 서고 한 나라가 패하고 한 나라가 재건되고 한 나라가 패망에 이를 테니 네 입술에다가 내가 능력을 주겠다는 것입니다. 이거 받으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십 장에 보면 여러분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부르시고 뭐요? 권능을 주신다고 해요. 무슨 권능? 병든 자를 고치는 권능, 귀신을 쫓는 권능, 약한 것을 강하게 하는 권능 주신다 그랬어요. 이거 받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졸업장 가지고 나갔다면 여러분들 창피당해요. 창피당해요. 권능 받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전도사가 돼가지고, 아, 목사가 이제 된 지 얼마 안 돼요. 그런데 심방을 갔어요. 심방을 갔더니 어떤 할아버지가 이 늙은 꼰대야. 그런데 나한테 뭘 묻는데 혹시 목사님 아브라함 아버지 이름 압니까? 그래요. 여러분, 내가 아브라함 아버지 이름을 알 리가 없죠. 혹시 아세요? 예? 그래서 모른다 그랬더니 아 그러시냐고 그랬더니 자기가 교회 나올란다 안 나온대. 그럼 내가 무식하다고. 그래서 내가 그랬어. 여보시오, 왜 해필 아브라함 아버지 이름을 묻느냐고. 어? 다른 걸 묻지. <laughs> 여러분, 모르는 건 모르는 것도 솔직합니다. 다 아는 척하지 마세요. 큰일 납니다. 모르는 것도 답입니다. 그래서 이제 또 두 번째 이제 목회를 하다가 또 하나 시험에 턱 걸렸어. 내가 겪는 게 여러분들도 겪을 것입니다. 노련한 교회 다니다가 시험 들어서 안 나가는 장로님, 권사님들 만나면 여러분들 반드시 시험합니다. 한 번 갔더니 목사님, 내가 이것을 아는 목사 있으면 내가 그분을 목사님으로 섬기겠다 그래요. 그럼 뭔데요?
뭔데 그랬더니 목사님, 간음하다 잡힌 여인이, 그게 요한복음 팔 장에 나오죠. 간음하다 잡힌 여인이 잡혔을 때 예수님께서 땅에다 뭐라고 썼는지 아세요? 아시는 사람 있어요? 있으면 그건 당신네가 예수야. 성경에 안 났는데 뭘. 응? 성경에 그냥 썼다 그랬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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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언제 뭐라 했어요? 어떤 사람은 뭐, 또, 또, 죄 없는 사람 돌로 먼저 쳐라. 그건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고, 땅에 뭘 썼느냐고 알면은 자기가 그 목사를 따라서 신앙생활 하겠다는데 내 답이 뭐야? 모른다 그러지. 그랬더니 아, 요즘 목사들이 너무 무식하다 그래. 아, 대놓고 그래서 내가 당신은 아예 지옥, 지옥 가기로 작정하고 나온 사람 같다고 내가 볼 때는. 그건 예수님밖에 모르는 걸 어떻게 우리가 대답하냐고. 우리 교수님들 아세요? 그거 알면은 잘못하면 진짜 이단데 자기가 예수대. 성경에 말 안 한 거예요. 성경에 말 안 한 것은 모른다고 대답이에요. 그런데 억지로 아는 척하다가 그냥 망신당하고 내중에 얼굴 벌게지고 이런 어리석은 우리 졸업하는 생도님들 되시 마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에스겔을 부르신 하나님 뭡니까? 에스겔에게 그랬잖아요. 내가 가시와 가시나무풀에 있는 전갈 사이로 너를 보낼 테니, 어? 그들은 뻔뻔한 백성이요 강팍한 백성이라. 그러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할렐루야. 오늘 졸업하는 생도님들 예수님 꼭 모시고 예수님과 함께 사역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요 별난 목사예요. 제가 봐도 별난 목사예요. 나는 이단이라고요. 아양반 빌라델피아 장로교에서 내놓은 목사였었어요. 옛날에. 지금은 내가 장로교 보다시피 총회장이 됐어요. 응? 그리고 합동측입니다 저는. 응? 그런데 이놈의 이단은 지가 못하는 가만 이단이야. 그리고 무슨 뭐 좀 교단의 어른한테 미상 보이면 이단이고. 그런데 굴복하지 마시고 주님이 주신 은사, 주님의 주신 사명, 주님만 바라보고 행하시며 나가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이 몰라주면 어때요? 예? 그래서 하도 이단 이단 하다가 사람들이 교회가요, 교회 개척해가지고, 예? 교회 개척해가지고 이 년 반 만에 사백 명이 됐어요. 그러니까 우리 빌라델피아에서 우리 교회 부흥회 하면은 장로교 장로, 장로들이 와서 자기네 교인들 누가 우리 교회, 교회 부흥회에 참석하는가 적고 이런 쇼까지 했었어요. 그때는 순복음 목사였으니까 방언도 하고 뭐 은사도 행하고 다 하니까. 근데 언젠가 자, 대한예수교 장로교 합동측 정석홍 목사님이라는 분이 총회장 할 때 그분이 제, 저를 가만히 찾아오셔가지고 내가 내년에 합동측의 총회장이 되니까 당신 아무한테도 말하지 말고 내가 당신을 꼭 총회장 취임 부흥성회 강사로 모시고 싶으니까 꼭 아무한테도 말하지 마시오. 그래서 알았습니다. 그 전에 저게 저 저 전, 전주 최기채 목사님이란 분이 총회장 할 때는 부흥회하러 갔다가 하도 나 이단이라고 데모해가지고 쫓겨나가지고 못한 적이 있어요. 그런데 거기 가서 한 번 합동측 총회장님 취임 부흥성회 하고 나니까요, 이단이라는 이름이 싹 날라갔어요. 할렐루야. 그리고 제가 지금 총회장까지 됐습니다. 사람이 만드는 이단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이 주신 은사 그대로 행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믿는 예수, 나를 구원하신 예수, 나를 위하여 피 흘리신 예수한테 충성하시길 바랍니다. 예? 신명기, 신명기, 신명기 일 장 삼십칠 절 한번 집에 가서 보세요. 모세가 얼마나 유명한 능력 있는 지도자였습니까? 그러나 그런 어리석은 말 여러분들 다 안 하시길 바랍니다. 모세가 뭐라고 했나요? 나도 너 때문에, 너희들 때문에 너희들 말 듣다가 내 신세 망쳤다 말이 더 나아요. 나도 너희들의 연고로 말미암아 거기로 못 들어가게 하셨느니라. 할렐루야. 시큰 종살이하고 시큰 머슴살이 하다가 사람 말 듣다가 주님 앞에서 떨어지는 자가 되지 마시고 정말 주님을 기뻐하는 나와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성경에 보면요, 여태까지 모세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말씀만 따라다가 거기 일 장에 가보면은 내가 너희들이 말하는 것을 선히 여겨서, 왜 내가 나오느냐 말이요. 하나님 따라다가 여호와 하나님 말씀 명령 따라가 내가 너희들이 원하는 것을 선하게 여겨서 내가 정탐꾼을 보냈다. 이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들의 말 듣고 하다가 내 신세 망쳤다 하는 어리석은 마지막 모세의 말이 나옵니다. 오늘 졸업하시는 여러분들 앞에는 반드시 험난한 길도 있지만은 보람된 일 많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 본문의 말씀 돌아가려면 사실 오늘 저는 여러, 여러분들에게요, 이 말씀 전하는 게 나도 누구한테 받은 말입니다. 그리고 저는요, 설교 준비 잘 못하는 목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이 주신 거 가지고 그냥 여러분들하고 하는데, 이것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하는 이 말 꼭 전하고 싶어서 김희복 학장님께서 저를 인정해 주시고 저를 잘 봐주시고, 사실 저는 저 김희복 학장님은 몰랐어요. 그런데 저를 엄청 인정해 주셔요. 여러분, 사람이 알아준다는 게 참 중요하죠. 아멘? 아멘? 사람이 알아준다는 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래서 서머나 교회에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내가 아노라. 할렐루야. 나를 알아주시는 주님께 충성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죽도록 충성하라. 그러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너에게 주리라. 내가 네 환난도 알고 내가 너 궁핍도 알고 네가 그 어려움 속에서도 네가 정말로 다 이겨내고 신학교 삼 년 사 년 다녀가지고 졸업한 것도 안다. 그러나 내가 너와 함께 하였노라. 할렐루야.
어느 추운 날이었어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전하고자 하는 말입니다. 십자가 앞에다 이만해요. 저는 이만한 거 올려매고, 응? 십자가 올려매고 성경책 하나 들고 전도를 하다가 어느 은행에 볼 일이 있어서 잠깐 들어갔었어요. 근데 어떤 거지 할아버지가 옆으로 오더니 냄새가 보통 나는 게 아니에요. 이 주이시 할아버지 같은데, 그래 내가 야 where from me? 나, 야, 그, 그 거지야, 그 거지야, 저리로 가라고. 나 냄새 너무 난다고. 여러분 사실 은행에서 그렇게 손님한테 귀찮게 하면은, 귀찮게 하면은 경비가 와서 뛰어놓는데 뛰어놓지도 않아요. 거기 자꾸 가깝게 와, 냄새는 더 가깝고. 그래서 오더니 너 이거 성경이냐고 물어요. 주이시 할아버지인데. 야, 보만 몰라. 여기 English잖아, English. 빨리 나 빨리 가, 나 냄새나. 이러고 씩 웃으면 또 다가오는 거예요. 그랬더니 너 이 성경에 가장 중요한 성경 구절이 뭔지 아느냐 그래. 야, 거지야, 성경이 다 중요하지. 그럼 뭐 어떤 게 더 특별히 중요한 게 있느냐 했더니, 아이, 너 모르는 소리래. 성경에 진짜 중요한 말이 있대. Most important verse. 그래서 뭐냐고. 딸 빨리 말하고 절로 꺼져라고 그랬더니 씩 웃으면서 너 정말 알고 싶은가 물어. 능글능글하면서. 그래서 말하라고 했더니 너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을 펴보래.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을 펴보래. 너희 선한 행실을 보고, 너희의 선한 행실을 보고 글로리 그, 어, 영광, 어. 누구에게 영광을 glorify to whom? 그러면서 영광을 누구에게 돌리라 그랬느냐? 그게 you냐 Y O U에 R이 붙었냐 보래 나한테. 그 한영 성경이니까요. 그래서 보니까 glorify to your heavenly Father, 하늘에 계신 너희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라. 근데 거지 할아버지가 하는 말이 see? 오늘날 수많은 목사들이, 그 목사라고 minister, 어? 자기가 하고 자기가 큰일하고 자기가 능력하고 자기가 영광 다 취해서 하나님 아버지가 너 영광 받을 게 없다고 그래 말씀하더라고. 아, 그런데요, 아, 가슴이 뭉클해져. 뭉클해져. 예. 저게 여기에 유명한 분 두 분이 와 계십니다. 우리 김상건 목사님이 와 계시고 우리 김경렬 목사님이 와 계시는데, 우리 김상건 목사님 때문에 내가 설교를 그래도 배운 게 이 정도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우리 김경렬 목사님 설교를 내가 제일 많이 컨닝합니다. 뭐 김사, 김경렬 목사님도 사실 당신 거 아니잖아요. 다 하나님 거지. 응? 그러나 우리가 남의 설교 많이 듣고 많이 읽고 많이 소화시키시길 바랍니다. 잘난 척하고 가서 혼자 설교하다가 잘못하면 큰 사고네요. 그래서 그 할아버지가 그 할아버지가 떠났는데 그걸 읽어보니 막 뭐라 하는 거야. 너도 지금 네가 한 일에, 너 그 전도하면서 네가 한 일에 너 영광을 누구 네가 다 가지지 않았느냐. 어이, 그런데 가슴이 뜨거워져요.
그래서 나도 이거 화가 나죠, 조금. 야, 거지야, 너 그러면 성경을 안 읽어서 너 왜 교회 안 나가고 거지하느냐고. 어? 너 예수님 곧 오는 거 아니냐고. 그랬더니 너 정말 예수님 곧 오는 거 믿느냐 물어요. 그러니까 내가 전도하지 않느냐. 여러분 보세요. 내가 십자가를 미고 전도한다는 인간이 냄새난다고 예수 안 전하고 절로 꺼져라 그랬으니 이게 얼마나 바보 같은 짓이에요. 눈이 멀지. 그랬더니 너는 그럼 준비되어 있는가 물어요. 그러나 준비되어 있다. 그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 펴보라. 깨어있어라. 주인이 어느 경쯤 올지 모른다. 어, 그런데요. 갑자기 속이 막 이상히 뒤집어 울고 싶어. 그래가지고 이제 그 라인에 벗어나가지고 은행 그 일하는 그 벗어나가지고 한참 멍하니 있는데, 멍하니 있는데 한 사, 오 분 지난 게 이 할아버지가 또 왔어. 또 왔는데 씩 웃으면서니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너 하나님이 내게 뭘 원하는지 아니? 그때는요, 거지 할아버지가 아주 선생님같이 보여. 그래서 내가 please, 내가 옷을 잡고 please, what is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 what does God require for me? 그 하나님이 require 하는 것이 뭐냐고, 원하시는 게 뭐냐고 묻는데요. 그냥 무릎을 꿇고 싶어, 그 사람한테. 갑자기. 그래 붙잡고 더니 너 미가 마이카 육, 육 장 팔 절을 펴보래요. 이거 성경책도 안 가진 게 성경 구절을 계속 주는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그때 이미 눈물이 핑 돌아 펴보니까요. 어? 오늘 본문 말씀인 것입니다. 내가 너에게 원하는 게 뭔지 아느냐? 어? 본문이 우리에게 뭐라고 합니까? 예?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이 He require for you. 응? 구하시는 것이 공의를, 우리에게 공의를 지키라고 말하죠. 공의를 행하며, 응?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첫째 공의를 행하고, 두 번째는 인자를 사랑하며, 여기에 인자는 예수가 아니고 자비와 긍휼을 갖다 말합니다. 자비와 긍휼을 베풀기를 원하며, It most important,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은 너와 함께, 네가 하나님과 함께 겸손하게 함께 일하기를 원한다. 할렐루야. 네. 여러분, 이것은 오늘 모두에게들 하는 말입니다. 우리는 교회에서 직분을 가지고 우리는 목사가 되고 신학생이 되고 전도사가 되고 하면은 자칫 잘못하면은 내 계획대로, 내 잘난 대로, 내가 좀 기도했다고 내가 받은 은사대로 함부로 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여기서 벗어나시고 오늘 주님이 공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베푸시기 바랍니다. 긍휼히 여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선물의 말씀, 이 세 구절 꼭 외워놓으시길 바랍니다. 저는 오늘까지 목회하면서요, 첫날부터 오늘까지 새벽기도 한 번도 안 빠진 것 같아요. 삼백육십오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 중요한 것은, 저는 우리 교인들이 십일조 안 내면 집으로 집사 이상 직분자들에게는 십일조 받으러 간다고 좀 소문났습니다. 그리고 일 년에 세 번만 빠지면 난 여치없이 집사증 거두러 갑니다. 그렇게 모질게 해도 또 나한테 붙었던 사람 붙어있고, 아무리 내가 떡을 해놓고 빌어도 떠날 사람은 떠나더라고요. 여러분, 사람 보지 마시고 하나님의 손을 잡고 하나님의 부르신 자답게 우리 사명의 길을 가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마우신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버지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 아버지께서 보내신 그날의 그 거지 할아버지 천사의 말씀을 그대로 전했습니다. 저들 마음속에 새겨지게 하여 주옵시고, 저들이 사역지로 갈 때 주여 저들을 홀로 보내지 마시고 주의 강한 손으로 잡아주셔서 정말 다이나마이트 같은 성령의 권능을 받아서 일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